헤드라인 뉴스입니다. 지난 이십팔 일부터 삼십 일까지 개최됐던 이천십육 세계 청년축제가 전국 지방자치단체의 벤치마킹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광주시가 지속되는 폭염과 가뭄에 따라 폭염 예방 대책을 수립하고 물주기 작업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오는 구월 이십삼 일까지 이천십육 광주 공공데이터 활용 창업경진대회 신청 접수를 받습니다. 오는 십이 일까지 가정에 홀로 남겨진 아동을 안전하게 돌봐주는 아이돌보미 쉰 명을 모집합니다. 광주시와 인접 다섯 개 시군이 특색 있는 관광지까지 연계해 여행할 수 있도록 한 남도 관광안내 책자를 발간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티엔 뉴스입니다. 광주시가 추진한 세계 청년축제가 전국 지방자치단체의 벤치마킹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지난달 이십팔 일부터 삼십 일까지 펼쳐진 이천십육 세계 청년축제에 충청도와 전라도, 부산시 등의 지자체 산하기관 관계자들이 찾아와 청년축제를 관심 있게 지켜봤으며, 특히 축제를 통해 지역 청년 인력을 양성해가는 세계 청년축제의 목표에 깊은 공감을 하며 축제의 취지와 추진 과정, 참여 청년들의 이후 활동까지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또한 대통령 직속 청년위원회도 지난해에 이어 두 번째로 세계 청년축제의 후원으로 나서 축제장에서 청년들과 소통하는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등 광주시와의 협업관계를 맺어왔습니다. 폭염과 가뭄이 지속됨에 따라 광주시는 도심나무와 초화류 등의 긴급 물주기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광주시는 주요 도로변 가로수 등 조경수목과 꽃길 조성지 초화류 등에 대한 폭염 예방 대책을 수립했으며, 이번 대책에 따라 자체 보유 차량을 포함해 소방차와 물차를 임차하는 등 총 마흔 대의 관수 차량을 운용하고 가뭄이 해결될 때까지 물주기 작업을 지속적으로 추진할 방침입니다. 또한 최근 심은 나무 일부에 물주머니 육백사십여 개를 설치해 물을 공급하는 등 기상 상황을 고려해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광주시가 공공데이터를 활용한 아이디어와 비즈니스 모델을 발굴하기 위해 이천십육 광주 공공데이터 활용 창업경진 대회를 개최합니다. 이번 대회 공모 부문은 광주시 공공데이터를 활용한 아이디어 기획과 제품 및 서비스 개발로 공공데이터 활용 아이디어를 가진 예비 창업자 또는 칠 년 이내의 창업 기업이면 참가할 수 있습니다. 신청은 오는 구월 이십삼 일까지 광주시 공공데이터 담당 이메일로 접수하면 되고, 수상작은 아이디어 기획 네 개와 제품 및 서비스 개발 네 개를 최종 선정해 시상금 총 천이백만 원을 수여할 계획입니다.
광주시와 다섯 개 구에서 오는 십이일까지 아이돌보미 쉰 명을 모집합니다. 아이돌보미는 부모의 맞벌이 등으로 가정에 홀로 남겨진 아동을 직접 찾아가 일대일로 안전하게 돌봐주는 육아 전문가로 아동의 놀이활동과 급식, 안전관리 등을 지원합니다. 양육 경험이 있는 광주시 거주자는 누구나 신청 가능하며 신청은 거주지구별 서비스 제공기관에서 신청 서식을 받아 작성한 후 건강진단서와 함께 제출하면 됩니다. 각 자치구의 서비스 제공기관은 신청자 양성교육과 현장실습 등 이 주간의 교육을 실시하고 돌보미 파견을 요청하는 가정에 연계할 예정입니다. 광주시와 나주, 담양 등 인접 다섯 개 시군이 지역별 연계 관광을 할 수 있도록 관광 안내 책자 광주랑 남도가자를 공동 발간했습니다. 이번 책자는 지난해 체결한 문화관광 지원 협력 협약에 따라 남도의 지속가능한 관광산업 발전과 관광 활성화를 위해 발간됐으며 책자에는 관광객의 동선을 고려해 광주를 기점으로 광주의 관광지를 둘러본 후 인접 다섯 개 시군의 특색 있는 관광지까지 연계해 여행할 수 있도록 여섯 개의 주제를 담았습니다. 이번 광주랑 남도가자 책자는 광주시청 일 층 안내소와 광주시가 운영하는 관광 안내소 등에 비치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지텐 단신입니다. 광주시와 광주전남 귀농학교에서 도시농부의 일상을 스마트폰으로 찍은 사진을 공모합니다. 공모 사진은 텃밭에서 가족들과 함께 경작하며 찍은 사진, 경작하며 가꾸는 재미 등이 표현된 사진으로 우수작들은 그에 대한 상품을 수여합니다. 신청은 오는 구월 십팔일까지 도시농업 박람회 홈페이지로 접수하면 됩니다. 광주시가 온실가스 진단 컨설팅에 참여할 비산업부문 사업장을 공모합니다. 모집 규모는 가정 이천칠백 세대, 상가 이백칠십 곳, 학교 스물여섯 곳이며 참여 사업장은 실질적인 에너지와 온실가스 감축이 이어질 수 있도록 조력자 역할을 하게 됩니다. 신청은 오는 팔월 삼십일일까지 광주시 기후변화 대응과로 접수하면 됩니다. 광주시가 시민체험 활동으로 자연에 대한 관심과 양봉산업 이해 도모를 위해 이천십육 년 시민체험 양봉장 신청자를 모집합니다. 광주시는 자부담한 시민에게 양봉 교육 및 생산 벌꿀 전량을 제공하며 장소는 전남 담양군 고서면 원강리입니다.
광주시에 주소지를 둔 양봉 및 꿀벌에 관심 있는 시민이면 신청할 수 있으며 신청은 접수 완료 시까지 선착순 접수이고 광주시 생명농업과를 직접 방문하거나 전화 접수하면 됩니다. 이상으로 지티엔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